자, 호도법에 대해서 배울게요. 삼각함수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호도법으로 각도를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데, 기존에는 우리가 이렇게 60분법으로 뭐 30도, 45도 이렇게 몇 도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런데 이제 계산을 하고 삼각함수라는 것은 이거를 이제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고 그 방정식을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냥 각도만 상징하는 몇 도라는 이 각도만 상징하는 이 기호로는 계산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방정식이나 함수식을 만들기가 아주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방법으로 각도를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그 방법을 배울 건데 호도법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그 각도를 다른 단위로 표현을 할 수 있게 돼야 돼요. 개념을 한번 짚고 넘어갈게. 개념을 짚고 넘어가는 건 약간 헷갈리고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문제를 풀거나 이렇게 적용을 하거나 연습을 몇 번 하면 그 원리만 알면은 조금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력 충전으로 연습을 좀 충분히 해봐야 되고, 개념을 한번 봅시다. 반지름의 길이가 R, 호의 길이도 R, 이게 똑같이 R이라고 지정되었을 때 각 AOB의 크기는 1라디안이라고 우리가 정했어요. 정해진 거고, 이런 것을 단위로 해서 각도를 나타내는 걸 호도법이라고 해요. 근데 개념이 그렇다는 것만 일단 짚고 넘어가세요. 약간 너무 생소하기 때문에 좀 당황스러울 수 있어. 자, 기존에 우리가 60분법을 배웠을 때는 원의 둘레를 360등분을 했죠. 각 하나를 1도가 360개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각을 이렇게 다 나눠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었다고 하면, 이제 1도는 60분의 1을 1분으로, 이건 시계 기준이죠. 60개로 나누면 1분이 되고, 그 1분을 또 60개로 나누면 1초가 되고, 이런 개념이 다 60분법으로 계산을 한 거예요. 1라디안을 60분법으로 나타내면 요런 게 돼. 60분법으로 나타내면 그러니까 57도하고도 17분 45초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라디안은 반지름과 각의 합성어고, 호도법은 호의 중심각의 크기라는 뜻이에요. 호의 중심각의 크기. 개념이 그렇다는 것만 알고 넘어가. 이게 문제 푸는데 큰 지장 없어요, 이거.
기존에 이런 60분법을 사용했다면 이거를 공식 유도하는 방법을 먼저 한번 볼게요. 이제 어떤 개념으로 접근을 한 거냐면 전체를 360으로 바꾸요. 전체 각도를 360도로 바꾸고 이 이제 부채꼴에서 보세요. 부채꼴에서 여기는 요 각에 해당하는 건 알파 각도죠. 그리고 전체 둘레를 볼 거야. 왜냐면 우리는 이 각도랑 이 호의 길이의 관계를 가지고 볼 거기 때문에 원 전체의 둘레는 2파이 r이죠. 그리고 이 부채꼴에 해당하는 호의 길이는 r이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는 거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이렇게 계산을 해서 2파이 r 알파는 360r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됐고, 그 다음 우리는 이제 이 각도 r 알파에 대한 것만 알고 싶기 때문에 얘만 남기고 정리를 해보자. 이렇게 되죠. 약분이 되고요. 2도 약분되죠. 이렇게 돼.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그러니까 알파라는 각도를 파이분의 180이라고 표현한 이것이 1라디안이라고 되고, 이게 이런 걸 단위로 해서 얘를 단위로 해서 각의 크기를 나타내는 거 호도법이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얘가 단위가 되는 건데, 자, 1라디안이라는 단위가 되는 건데 1라디안 단위는 위에서 본 것처럼 얘가 되고요. 그 공식 유도하는 과정은 여기 보여줬죠. 그리고 거꾸로 1도는 자, 얘를 위치만 이렇게 바꿔서 쓰면은 이거잖아. 근데 얘를 각도로 표현한 얘를 1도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양변에 이렇게 곱해주면 약분이 되고요. 여기는 1도만 남겠죠. 그러면 얘는 1라디안에다가 얘가 곱해진 거니까 180분의 파이 라디안 이렇게 됐단 얘기야. 그거를 표현한 거야. 자, 이제 호도법으로 나타낼 때는 라디안 생략하고 얘만 쓰는데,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한다는 얘기냐. 자, 예를 들어줄게요. 90도를 할 거야. 90도를 해서 라디안으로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 이거를 곱해주면 돼. 그러니까 90도라고 했잖아. 얘가 1도에 180분의 파이 라디안이라 그랬지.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90을 곱해서 90도가 되잖아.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90도를 곱하면 되죠. 그럼 180분의 파이에 90을 곱하는 거죠. 약분해주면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뭐가? 90도가. 2분의 파이 라디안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90도 대신에 2분의 파이라는 값을 쓸 거고요. 180도 한번 해볼까요? 180도. 180도는 여기다가 뭘 곱해야 돼? 180이니까 180을 곱해야 되겠지. 이거 180을 곱해야 되겠지. 여기다가도 똑같이 이제 180을 곱해야 되겠죠? 그냥 180 해볼게요. 180도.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여기서부터 180을 곱한다고. 얘도 여기서부터 180을 곱한다고요. 그러면 180분의 파이를 180이랑 곱해주면 파이만 남잖아. 그럼 파이 라디안이 되는 거야. 180도는 파이 라디안이야. 이게 지금 주로 쓰는 거라서 두 개를 공식을 계산해 본 거고. 그래서 만약에 60분법이면 답도 60분법으로 쓰는데 호도법이면 답도 호도법으로 나타내야 돼요. 알겠죠? 이건 연습을 좀 몇 번 해봐야 될 거예요.